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.
에이. 자, 저희 멤버 중에 요새 이상한 행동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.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김동현 씨가 안 사던 커피를 막 사와가지고 막 먹으라고 그러고, 원래 평소에는 저한테 야 이 어조비 새끼야, 여기한테는 야 이 돼지 새끼야 이렇게 욕을 박는데 갑자기 민서가 현석이 형 갑자기 이렇게 따뜻해졌어요.
맞아 맞아 맞아. 아유, 원래 저한테 형이라고 잘 안 해요.
그러니까 뭐지 이건 뭐 몰래카메라인가 컨텐츠인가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 자식이 며칠 뒤에 생일이더라고.
응. 이
<laughs> 그래서 일부러 잘해주는 거구만.
이 새끼가 너무 티나는 거 아니냐?
<laughs> 너무 티가 나 이 자식아.
동현아, 네가 그럴수록 우리는 네 생일을 더더욱 모른 척하고 싶어져.
<laughs> 지금 이상한 근성이 생겨서 끝까지 안 챙겨줄 거야.
<laughs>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<laughs> 오늘이 동현이 생일이거든요. 뭔가 그 새끼 생일을 챙겨줄 것처럼 하다가 안 챙겨주고, 무슨 이벤트가 일어날 것처럼 하다가 안 일어나고, 이렇게 계속 희망 고문을 하루 종일 하다가 결국에는 안 챙기고 그냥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결국엔 안 챙겨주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오월 이십일일 이게 무슨 날이었지?
오월 이십일일? 도지데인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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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지대 이미 지났어.
금요일 금요일.
금요일은 너무 당연한 거.
<laughs> 크리스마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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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월이잖아 크리스마스는.
부처님 가신 날.
가신 날도 있어?
얼마 전에 오신 날, 오늘 가신 날.
어.
잠깐만, 오 이 일 오일 오일데이?
오일? 어 오일? 그거였던 것 같은데? 아, 아 그거다.
맞다, 그거다. 누구 생일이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.
머릿속에 그 답답함이 풀렸다. <laughs> 기름 만땅 넣는 날이네 오늘.
기름진 거 먹으러 갈까요?
갈까요? 아, 또 먹는 거 얘기하네.
안녕하세요.
다 어디 갔어?
아직 안 왔어요.
어, 왔어.
아, 반갑습니다.
어. 자, 이걸 보라고.
오, 오, 오호.
건들지 말고.
네. 오, 야, 이 사람은 준비를 개쩔게 했구먼.
와.
아, 갬동이구만. 뭐야? 야, 뭐야? 케이크야?
비 와가지고 저기 나갔나 보다.
그래?
음.
오.
어, 이거 뭔가 구찌 쇼핑백. 뭐야 이게?
나 점심.
뭐야 이게?
나 점심.
무슨 점심?
다이어트 도시락.
아니, 도시락을 왜 도시락을 왜 이런 쇼핑백에다 담아?
아, 이거 쓸 데가 없어가지고 맨날 집에 그냥 박혀 있으니까 이렇게 쓰려고. 밥 먹었어?
어, 어, 먹었어.
먹었어? 야, 요새 사람들 명품 뭐 좋아하지? 구찌, 루이비통, 립생로랑? 너는 뭐가 좋아?
구 나는 구찌가 나는 그나마 제일 좋지.
구찌? 그러면 그 중에서 뭐가 받는다면 뭐가 받고 싶어?
지갑이 예쁘더라고.
지갑. 음, 음.
가격대도 괜찮더라고. 어, 왜 갑자기 물어보나?
아, 여자친구 선물 사줘야 돼가지고. 아, 여자친구 선물 사줘야 돼가지고.
아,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아, 사람들은 뭐 좋아하나? 직접 물어보기 좀 그렇잖아.
뭐 구찌 좋아할 거야.
음.
어.
야, 강민석 왜 이렇게 안 오냐? 연락이 안 돼.
내가 해볼까?
응.
전화 안 받지? 아니 뭐 민석이 연락 안 되면 나도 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
오.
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아 이런 날 어디 말. 원래 놀러 가면 딱인데 뭐.
면허 났다 면허나.
아, 뭐 방송 좀 봤나? 방송하는.
용?
뭐야?
뭘?
야,
저녁 먹었나?
아니, 먹었어요?
아니 먹으려고 해.
어, 뭐야? 진짜로?
어. 어 생일이신가 봐. 와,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, 생일 축하드려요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어. 오! 에휴, 피곤하다. 할 것도 없고.
그 저 뭐야, 내가 방송 이따가 해야 되는데 장비 뭐 세팅 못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아니 그 까먹어가지고.
간다고? 아 그래.
먼저 간다?
어 가세요.
아, 아유 축하드립니다.
응.
아유, 예, 예, 아유, 예.
오, 박민석이, 너 뭐야?
아,
너 왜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돼?
아 전화했었어?
죽은 줄 알았어. 연락이 하나도 안 돼서.
음, 아 그럼 더 전화 좀 하지. 서운하다. 죽은 줄 알았으면은.
그래, 뭐 알겠어. 아무튼 그냥 별일 없었으니까.
아니 다른 게 아니고 빨리 스튜디오로 와.
나 어차피 가는 길이긴 했는데.
어? 스튜디오 오고 있다고?
방송 준비해야 돼서.
어.
왜, 왜 갑자기?
<laughs> 동현아.
뭐지?
<laughs> 동현아 서운했지?
어, 뭐가, 뭐가 서운한 거지?
<laughs> 잔말 말고 빨리 와. 늦으면 국물도 없어.
아, 웃고 있었다고 진짜.
<laughs> 들어와 들어와. <laughs>
아이고 좋아라. 축포다 축포.
여기 앉아봐.
어, 앉아봐.
일자. 자, 또 우리 또 보물섬 이벤트 아니겠습니까?
아, 여기 앉으면 되나요?
김동현 생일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키는 거. 아유.
솔직히 이 마지막에 감동적인 그런 모습이 또 있어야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미니 먼저 깔아야겠다.
축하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보물섬 김동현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우리가 생일 선물이랑 케이크를 한 번에 준비를 했습니다.
오, 그치. 이래야 분위기가 나죠. 노래 안 불러주세요.
자, 생일 선물과 케이크를 한 번에 생선, 생선,
노래. 네. 노래. 아, 씨발! 노래. 아, 씨발!
생선 케이크입니다.
따따라.
맛있겠지?
아, 일단 장난치지 마시고 이 장난을 그만 치시고. 이게 뭐, 아니 생선 대가리를 케이크에 올려놓은 사람이 어딨어요.
아, 거부를 하신다면 저희가 뭐 준비한 것들은 뭐 알겠습니다.
물러가겠습니다, 우리는.
먹지 마.
잠깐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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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갈게요. 아, 치울게.
다시 그 말 듣고 다시 보니 선녀 같다.
억지로 먹을 필요 없어.
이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초콜릿이야.
안에 이빨까지 정교하는데 너무.
음. 아니 초콜릿이라니까 먹어봐.
아니라고. 아, 비늘, 비늘 방금 부딪힌 소리 나지. 비늘. 아, 솔직히 가외를 좀 그 아니.
뭐 그렇게 하세요. 네.
오케이, 알았어요.
진짜 머리를 먹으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.
음.
으아. 먹으면 약속 지키세요.
아 근데 진짜 먹으면은 우리가 당연히 약속 지키지.
아, 뭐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생일상 <laughs> 받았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 김동현 먹겠습니다. 아.
그래, 아 잘 받아주네.
아유, 그래 터져불잖아. 그 생크림하고 초장의 조화가 뭔가 안 맞는 조합에 따로따로 맛이 느껴져가지고 뭔가 신 느낌이 나.
리액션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광어랑 연어, 꽃 이렇게 같이 드리겠습니다.
음, 한 번에 먹어버려.
이렇게 꽃까지.
와. 이것도 먹는 거예요?
요거는 이제 생일인 사람 먹는 거 아시죠?
음. 자, 하세요.
<laughs> 리액션. 나.
아.
아. 어때?
아, 뭐냐 이게.
<laughs>
오케이, 그럼 너 생선 생으로 못 먹으니까 이걸 구워줄게, 생선. 그거 먹을래? 이런 맛 좀 안 나요?
세다 생선이.
뭐 그러면 다 먹었습니다.
이 안에 어디 갔을까?
아이고 형님.
전부터 지갑지갑 하는 거 내가 알고 있었거든.
아.
예.
이건 구찌, 얘는 구찌.
아.
와. 재미없나 보다.
야, 야, 죽으면 안 돼.
어, 너무 웃겼다.
자,
주세요.
들어갑시다.
어딜요?
각자 집에 가야죠.
지금 안 가 늦었는데? 너 방송 뭐 바쁘다며.
생일.
뭔 생일? 오월 이십이일인데 뭔 생일?
뭐 오늘 무슨 날이야? 오월 이십이일이?
뭐 오월 이십이일인데 뭐 날이야 너? 이십이일은 아무 날도 아니지 않나? 너 이십일일이잖아.
어.
이 자식이 억지를 부리고 있냐?
왜 오늘까지 뭐 네 생일 맨날이 네, 네 생일이냐?
그니까 뭐 내일도 생일이고 내일 모레도 생일이고 그러면은 뭐 크리스마스 때 네 생일이라 할래?
매일매일 생일처럼 살아 그렇게.
그렇게 살아라.
음, 음.
파티를 즐기면 살아.
생선머리가 어딨더라?
간다. 아니 네 생일 때 와.
에이, 진짜로.
없어요.
없었어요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어, 여기 전자레인지 안에 뭐 있는데요?
아니, 없어요, 그냥.
아,